Hi.
에이. 뭐 할 거야? 탱커 할 거야? 딜러 할 거야? 뭐 할 거야?
공방이라서 그냥 남는 거 하고 있긴 함 지금.
근데 일단 듀오니까 뭐 탱딜 하나씩은 하는 게 보통 아닌가?
아 맞다, 듀오지. 뭐 할 거임?
너 하는 거 하고 나 남은 거 하고. 어? 저 트리비아 거는 처음 보는 거 같은데?
저런 포스터가 있었나? 나도 처음 봄.
나 처음 보는데 저거?
물어볼까? <laughs>
이쁘다. 저 뭐지?
아 근데 진짜 사람들 뭐 어디서 저런 포스터를 다 갖고 오는 거야?
어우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시뻘게.
사람들이 이제 이 게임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점점.
아 근데 너무 룩이 좀 막 그 옛날 그 고인물 RPG 게임 알지?
야,
그런 류의 <laughs> 비주얼로 점점 바뀌는 것 같아.
아 씨발, 아 씨발, 아 포탑, 포탑! 으악!
와, 진지한 거 맞지?
아니 나 포탑 두 대 맞고 개피 됐는데? 아이고 씨.
많이 아파 보인다.
살았어, 살았어, 일단 살았어.
이걸 살아? <laughs> 이게 사네?
침착하게. <laughs>
역시 휴톤을 해야.
레베카였으면 죽었어. <laughs>
레베카 했으면 앞으로 더킹하고 뒤졌어.
앞으로 더킹하고 공 쓰다가 죽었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들어간다고 이걸? 나 피 없는데? 야 맞냐 그거? <laughs> 아유 시원하시겠어요 여름인데. <laughs>
당신들 너무 거치.
저건 어떻게 봐야 됨? <laughs> 저건 얘네 지금 놀러 나왔는데. <laughs>
비치를 가도 어차피 못 잡을 것 같고. 오!
아씨 까비. 좀만 더 멀리 떨어졌으면 되는 건데.
어떤데?
좋았다잉. 근데 이글은 잡았는데 탱커 잘하는 탱커 둘 남아서. 아 안면 가도 실수 뺐다. 야 존나 잘 들어갔다 씨.
아, 이거 내가 여기도 알아?
<laughs> 아니 마틴이 진짜 쟤 뭐하는 애지? 기가 막히게 뒤도네. 근데 뒤돌고 하는 게 궁 쓰는 거야. <laughs>
야,
아.
사이퍼즈 특 언제라도 역전 가능성이 있어.
근데 사실 이 역전했을 때가 우리가 잘해서 역전한 건지 아니면 쟤네가 던져서 <laughs> 역전한 건지 잘 모르겠어. <laughs>
보통 던져서긴 해.
아 이거?
내가 재밌었. 왜?
왜?
이렇게 되면 근데 얘 잡기가 좀 힘든데? 나 넘어뜨려봤.
아으 역경직 아오. 안돼 다무수.
잡긴 했는데.
좆됐다.
이게 안 돼?
<laughs> 토마스가 왜 반대편에서 나오냐. <laughs> 뺄 수 있음?
이거 왜 이겼지? 일단 앞에 보고 있는 저. 토마스 간다, 토마스 간다. 아으, 아으, 진짜 존내 아프네.
나 별의별 거 다 쳐맞고 있는데?
나 바야바 3명. 아이고, 씨. 아무도 없구나.
<laughs> 나 모든 궁을 다 맞았어.
<laughs>
여기 잡았다.
트로퍼 잡았나, 우리가?
어, 잡았어, 잡았어. 어?
어어?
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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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어? 어어? 잡았다, 잡았다! <laughs> 토마스? 이거 우리 레벨 높거든?
어, 이거 할만한데?
어어?
이러면 할만한데?
이거 TN이 정신 차리고 좀 때리면, 아, 뺀다, 뺀다, 뺀다. 아, 전지 다 죽었다. 전지 다 죽었어. 저기서 또.
아이고, 아이고, 이러면 마틴 죽겠는데? 어, 영어야?
아! 아까. <laughs> 존내 아깝다, 진짜.
<laughs> 어쩔 수 없었다. 마지막 도박이었어.
아, 아깝다.
아쉽네요. 좆됐다. 이용권 안 골랐다.
큰일 났네. 우리 그럼 궁 3번밖에 못 쓰는 거임?
그럴 듯?
아, 몰래. 아, 맞잡기. 아으, 진짜. 영성, 영성, 영성. 뭐해.
아, 정확히 내 머리 위로 찍혔어.
아으. 에밀리아, 좀만 더 힘을 내.
반대로 튈걸.
아, 저거 잡냐? 잡았다. 나이스.
아으, 저 불타서 죽지 않을까?
잡았어, 잡았어. 일단 잡았는데, 누가, 가는 중, 가는 중.
이거 로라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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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로로로로로로로. 나이스.
나이스, 컷. 여기, 데려온 뒤. 나이스, 컷. 패턴 조심해, 라인. 로라스 컷. 레베카는 이게 좋아. 앞에서 버티면서 싸울 수가 있어, 계속. 아, 이거를, 아, 너무 아깝.
로라스 반피.
멜빈 죽겠다, 멜빈 죽겠다. 멜빈은.
<laughs>
아, 진짜, 씨. 잡았어.
가는 중, 가는 중. 평타 한 대만. 야, 어?
아, 제발 나 꺼져! 내 거야! 씨.
뭐 킬 미션이야? 왜 이렇게 열심히 해?
아니, 맞은 게 억울해서 얘 내가 잡아야겠어.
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고.
아, 열심히 한 게 아니라 연습해야지.
킬을 먹어야만 연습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.
이 새끼가 나의 에로마가처럼 다뤘다고? <laughs>
어? 잠깐만. 어, 용성, 용성.
아, 이 새끼. 이럴 줄 알았다, 이거.
할만한, 어, 아!
아, 네! <laughs> 뭐야, 이건! 아, 잠깐만! 나이스! <laughs> 아, 이거 멜빈 물렸다. 저거 뭐하러 가는 중?
에?
씨.
에? 예?
아니, 점프 기어 위에서 궁을 키면 어떡해.
때만 있었으면 뭐 죽을 일 없는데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잘 피했네. 어? 그건 뭐지? 기상창 유도인가?
<laughs> 기상창 쓸 줄 알고 쏜 건데.
<laughs>
<laughs> 하긴 어떤 바보가 레베카 앞에서 기상창을. <laughs> 재려운 쪽. 용성, 용서요.
와, 맞았어!
맞았어?
내려온도 질일 없어, 어차피. 공켜도. 나이스!
잡았어.
야, 이지하네요, 게임. 로라스 유도해서 잡은 겁니다. 물어왔어요.
<laughs> 왜 죽었냐고요, 그럼.
네, 물어왔잖아요.
<laughs>
아, 로라스 물어왔는데 바로 안 잡아가지고 제가 죽었네.
컷!
네? 더블 킬이 나왔네? 카운트 쳤구만.
아, 쳤어. 카운터 쳤어. 자, 욕은 <laughs> 로라스한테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호자 어그로 나한테 끌렸거든?
아, 아파라.
호자 잡았어.
혼자 잡았고.
호자 잡았어.
세 개피.
어? 용성만 조심하면 되겠는데.
뭐야, 이거? 왜? 알아?
선생님, 선생님. 이글아, 뭐라도 좀 해봐! <laughs> 나이스!
아, 저 뭔가 하고 있답니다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잘 모르겠지만 뭔가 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트리플 킬이랍니다.
자, 다 했다, 다 했다. <laughs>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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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<laughs>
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뭔가 하고 있다고.
다행이다. 진짜 뭐, 나 왜 이글이 안 보이지 생각하고 있었어. <laughs>